채널 이탈 직전, 여긴 무너지면 대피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현명하게 매매하자 크립토 리서치의 현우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오일 현재 시간 한 시 일 분 코인 브리핑 시작합니다. 자, 급상승 나왔던 만큼 조정 따라 나오는 모습입니다. 오늘 장만 놓고 본다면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장입니다. 실시간 트래킹이 필수적입니다. 소통방 내에서도 질문 많이 나오는 날인 만큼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보시고 리스크 관리 확실하게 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보통 영상 제작에 최소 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차트 분석을 위해 차팅은 하루 열 시간 정도 투자합니다. 여러분의 삼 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이 삼 초가 저희의 열세 시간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듭니다. 자, 그럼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어제 분석에서 피보나치 라인 짚어드리면서 피보나치 돌파 자리 나온 시점 진입 추천드렸습니다. 영상에서는 보수적으로 숏 청산 매물대 직전까지 목표가 일 퍼센트 정도 잡아드렸는데 소통방 통해 실시간 대응하신 분들 백이십이 케이까지 드셨습니다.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소통방 회원수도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어제 말씀드리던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 에프브이지와 롱 청산 매물대 박스 짚어드리면서 롱 청산 이 박스가 얇기 때문에 언제든 밀릴 각오하셔야 한다고 언급드렸습니다. 어제 상승 후 오늘 조정 강하게 들어오면서 해당 구간까지 밀려난 모습입니다. 자, 어제의 관점은 여기까지 보고 오늘의 관점이 더 중요하겠죠. 자, 지금의 추세는 이십오년 유월 말부터 이십오년 칠월 초 사이의 추세의 연장선으로 보셔야 합니다. 유월 말 반등 이전의 저점과 칠월 초 반등 이전의 저점을 연결한 해당 추세선 내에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차트의 특성상 언제든 상승할 수도 있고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추세는 이 채널선 안에서 논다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되고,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는 저희의 일 원칙, 예측하지 말고 대응하라. 꼭 기억하시면서 내용 다시 이어가 보겠습니다. 상승을 예측한다면 그건 배팅이 되겠지만 확실한 타점을 잡고 대응한다면 그건 투자가 되는 것이겠죠. 그러니 각 시나리오에 맞게끔 대응 플랜을 한번 짜봅시다. 자, 어제 다섯 시부터 시작된 조정, 현재 하락 조정이 진행 중입니다. 상승 시나리오부터 상정을 하고 얘기를 해보자면, 가격이 채널 하단에서 두 번째 노란색 실선에 도달했을 때 강한 저항 없이 해당 구간에 안착한다면 해당 노란색 실선이 다시 지지선이 되어서 요 구간 사이에서 반등폭을 그려낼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 시나리오를 가정하시는 분들은 이 라인의 지지와 저항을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쪽 구간에서 저항 없이 뚫어내고 지지를 잘 받는 구간이 생성된다면 이 다음 추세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관점에 따라서 일 차 진입가 백십팔 점 오 케이, 일 차 목표가 백이십 점 이 케이 이렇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나 추세 자체가 하락을 띠고 있기 때문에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가 조금 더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를 가정한다면 첫 번째 가정은 아, 결국 이 채널 안에서 놀 것이다. 결국 이 실선 라인이 강한 지지가 되어서 이쪽 부분부터 반등이 관측되어서 다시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라고 상정하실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채널 하단이 이탈된 경우에도 하단에 위치한 fair value gap 수요 매물대가 존재합니다. 아주 두텁게 존재하고 있고요. Fair value gap의 두 가지 특성, 과거에 강한 상승 기점이었다는 특성과 매수자들이 진입하기 좋은 가격대라는 두 가지 특성 때문에 여기서 지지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에 따라서 진입 전략은 다음과 같이 구성됩니다. 일 차 진입 시점은 노란 채널 하단선에서 긴 하단꼬리 캔들과 거래량이 수반된 지지 패턴이 포착될 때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에 따른 진입가 백십육 점 이 케이 불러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차 진입 시점은 하단 이탈 후에 에프브이지 구간에서 반응형 캔들이 나왔을 때, 그리고 알에스아이 divergence가 다시 상승 추세를 그려내는 시점에 진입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희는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게 charting에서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에프브이지에서 반등하지 못하고 장대 음봉이 이렇게 박혀서 터져 나왔을 경우 추세 자체가 꺾여서 하락을 볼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대응 전략 자체를 폐기하고 새로운 추세 구조에 맞춰서 rebalancing을 해야 되는데, 해당 영상을 기다리시거나 아니면 실시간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실시간 대응 같은 경우에는 혼매로 진행하시기 조금 힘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서 저희의 소통방을 이용하시는 방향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혼자 매매하기 참 힘든 시장입니다. 그런 여러분을 위해서 저희가 운영 중인 소통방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일 오전 투자 인사이트 넓히실 수 있게끔 매일 오전 투자 인사이트 넓히실 수 있게끔 이슈나 뉴스들 공유해드리면서 회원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한 브리핑과 함께 오늘 대응 방향성에 대해서 짚어드리고 바로바로 타점 잡아서 대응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월요일 오전 열 시에 비트롱 시장가로 오십 배 잡아드리는 모습입니다. 진입가 백십구 케이 이하로 잡아드리면서 비중 오 퍼센트 레버리지 오십 배로 진입하는 모습입니다. 상승분 어느 정도 나오면 고점 숏도 같이 잡아보겠다라는 전략까지 공유하는 모습입니다. 자, 시초가 반등 나와주고 다시 내려앉고 있다고 반등 브리핑 해드리면서 실시간 대응하는 모습이고요. 자, 어제는 이더리움 큰 움직임 많았기 때문에 이더리움 숏 오십 배 비중 오 퍼센트 진입가까지 설정해드리면서 십삼 점 사삼 퍼센트 숏 포지션 수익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그런 와중에 현물 추천도 잊지 않고 해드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현물 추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삼 차 목표가, 손절 대응 구간까지 집어드리는 모습입니다.
분할 매수 전략까지 이렇게 확실하게 잡아드리고 리스크 관리에 신경 쓰는 모습입니다. 현 포지션 상황에 대해서도 공유드리고 있고요. 이더리움 롱 포지션 익절 준비 콜 해드리면서 십육 점 칠 퍼센트 롱 포지션 수익 마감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더 큰 움직임 많았기 때문에 이더 숏 포지션 한 번 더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종 비중 십 퍼센트까지 담아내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진입가와 진입 후 평단가까지 계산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더 교차 포지션으로 롱까지 잡는 모습입니다. 리스크 관리를 위함입니다. 이를 통해서 롱 포지션 삼십 퍼센트 수익, 오전 중에 십 퍼센트짜리 수익률 두 개와 삼십 퍼센트짜리 수익률 하나, 합쳐서 오십 퍼센트, 이더리움만으로 오십 퍼센트 수익을 낸 모습인데 교차 포지션 롱으로 한 번 더 보면서 추가로 발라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롱 포지션 수익 마감 이십칠 퍼센트로 시장가 매도하면서 마감하는 모습이고, 아까 잡아둔 숏 포지션 같은 경우엔 여기서 시장가 매도하면서 사십삼 점 육공 퍼센트 손해를 보면서 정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스크 관리를 위해 교차 포지션을 잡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높은 수익률을 지켜내기 위해서 노력한 모습입니다. 롱 비중을 통해서 오십팔 퍼센트의 수익 그리고 사십삼 퍼센트의 손절을 기록하고 누적 수익률 십오 점 사이 퍼센트, 이게 오전 중에 십 퍼센트짜리 두 건은 제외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누적 수익률이 정확히는 삼십오 퍼센트에 필적한다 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추천드렸던 현물코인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도 삼 퍼센트 수익권에 들어오고 열 배 레버리지 잡으신 분 같은 경우에 삼십 퍼센트 익절을 하실 수 있는 구간이 나왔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건 비트겠죠. 어제는 이더 큰 움직임이 많아서 이더 위주로 대응을 많이 했던 모습입니다. 열 시 반에 잡았던 비트코인 롱 포지션 계속 트래킹 하다가 네 시 반에 매도가 백이십 케이 이상으로 불러드리면서 수익률 내는 모습입니다. 자, 어제자 오전 오후장 마무리 브리핑입니다. 이더리움 선물 누적 수익률 백이십팔 퍼센트, 비트 선물 누적 수익률 사십팔 퍼센트, 현물 추천 삼 퍼센트, 선물 수익률 삼십 퍼센트까지 더한 이백십 퍼센트만 어제 발생했습니다. 야간장 대응은 주로 일곱 시부터 시작되는데 저희 차트 전문가가 삼 교대로 항시 상주 중이기 때문에 시간대와 관계없이 언제든지 여러분들의 리스크 관리와 수익률을 위해서 신경 쓰고 있다는 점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방금 같은 경우에도 이더 십삼 퍼센트 보여드렸는데 이더 롱 잡고 여기서 십사 퍼센트 수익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 영상 하단에 해당 링크 클릭해주시면 이런 화면으로 이동되실 텐데 여기서 구독자 전용 인증코드 타점이라고 써주시고 크립토 리서치 전문가와 함께하기 여기서 필요하신 거 체크하신 후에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빨리 연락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내용 요약해서 중요 포인트만 다시 짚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재 가격은 노란 채널 내부에서 움직이고 채널 하단 부근은 주요 반등 구간입니다. 상승 시나리오는 하단 두 번째 채널선 안착 여부가 핵심 기준입니다.
세 번째, 하락이 깊어지더라도 여기 구간에 존재하는 에프지 매물대는 강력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상승 시나리오 일 차 진입가 백십팔 점 이 케이 짚어드리고요. 일 차 목표가는 백이십 점 이 케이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차 목표가부터는 소통방을 통한 실시간 대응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소통방을 통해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하락 시나리오의 경우에서 일 차 진입가는 채널 하단선 백십육 케이 선에서 지지가 관측되는 경우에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에 맞춘 일 차 목표가는 그 다음 채널 추세선인 백십팔 점 사 케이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채널 이탈이 나온 상황에서 이 차 진입가는 백십사 점 사 케이 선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에프브이지 중간 라인인데요. 이쪽에서 지지 관측 시 진입할 만하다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의 목표가는 그 다음 이 채널로의 회복이 이루어질 텐데 실시간 대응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 차 진입가에 대한 목표가는 소통방을 통해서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간과하셔서는 안 될 점이 신고점을 갱신한 급상승 후에 조정 중인 장이기 때문에 확신은 금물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필수적인 상황이라 저희는 이번 같은 장에서는 소통방 입장을 필수적으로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실 수 있게끔 제 업비트 수익 내역 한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십오 년 오월 첫 시드 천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오월 달에 진행한 거였고요. 기간 누적 수익률은 삼백구 점 칠 퍼센트 지키는데 저희는 보통 선물 위주로 트레이딩을 하기 때문에 현물은 크게 비중이 많이 잡혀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차트 분석을 기반으로 한 달 동안 삼백구 점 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올린 모습입니다. 저희 영상 하단 클릭하시면 이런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원하시는 무료 십 분 일 대일 투자 상담 혹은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혹은 이번 주 유망 코인 추천 에스엔에스 크립토 리서치 전문가와 함께하기, 여기서 골라주시는 대로 저희가 필요하신 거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무료 십 분 일 대일 투자 상담 혹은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혹은 제가 말씀드렸던 단타 프로젝트 이렇게 작성하셔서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꼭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빨리 연락드리겠습니다. 하나 참고하실 점은 핸드폰 번호를 작성하실 때 꼭 이 하이픈을 넣어주십시오. 구글폼 오류인지 저희가 만약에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이라고 친다면 하이픈이 없을 때 인식되지 않는 오류가 가끔씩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셔서 진입하시는데 불이익 없으시길 기원합니다. 아, 나는 구글폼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칠사일 사오일이 이 번호로 문자 대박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여기서도 단타 프로젝트 진행 원하시면 단타 프로젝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쪽에서 십 달러 지원금과 함께 단타 프로젝트 같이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특히 중요하고 난이도 높은 장이었던 만큼 영상 끝까지 잘 보시고 계좌 잘 지켜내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수익 나는 좋은 하루 되십시오.